안녕하세요. 아이디 양녀입니다. 네, 주인공 번장과 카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카톡에서도 상담 및 판매를 같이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ZXCV0603, 0603은 한글이에요. 아니, 숫자예요. 아유, 정신이 오락가락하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필요해서 준비한 제품인데요. 자, 바로 셀카봉. 네, 셀카봉입니다. 진작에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상 비용이나 이런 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선택한 제품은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될 부분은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리고 좀 더 디자인도 예쁘게 나온 바로 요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휴가 때 쓰려고 컬러나 디자인 면에서 다 마음에 들어서 준비를 한 제품입니다. 요렇게 보관 상자에 요렇게 들어있으시고요. 구매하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상자째로 그렇게 받아보시는 거예요. 안에는 요렇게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펼치면 요렇게, 카메라를 여기다 이렇게 핸드폰을 놓고 찍을 수 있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옆에는 요걸 고정을 하시면 핸드폰이 딱 고정이 돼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그럼 이게 조금 뻑뻑해요. 제가 어제 시험 삼아 사용을 해보니까 조금 뻑뻑하기는 하던데 그래도 핸드폰이 안정적으로 딱 잡혀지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제 핸드폰이 노트 4이고요. 그 다음에 무게가 약간 있기 때문에 사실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제품을 좀 더 신중하게 골랐던 것 같아요. 근데도 약간의 흔들림이 있기는 하지만 핸드폰의 약간 무게 때문에 흔들림이 있기는 하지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또 여기 보시면 홈이 있는 제품, 자, 머리가 돌아가지 않도록 홈이 있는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무거운 핸드폰도 약간의 흔들림은 있을 수 있겠지만 돌아가지는 않도록 이렇게 홈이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요. 요즘 셀카봉들에는 다 홈이 있는 제품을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홈이 있는 제품, 그리고 요거는 이어폰 꼽는 곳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카메라를 찍을 수 있게끔, 일체형 블루투스형 셀카봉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머리 역시 많이 돌아가는 편이고요. 이렇게 해서 고정하실 수 있고, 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힘만 주셔서 꽉 고정하시면 풀리거나 하진 않습니다. 요게 지금 어떤 분들은 사용 못하는 기기가 없다고 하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잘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해요. 근데 보통 갤럭시 노트 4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 들여오기는 했고요.
아마 대부분 핸드폰 기종들은 거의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이 제품 확인했을 때는 안 된다는 기종이 따로 적혀 있지는 않았었으나 그래도 이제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알아보신 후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형으로 이렇게 쭉 뽑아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카메라 촬영이 됩니다. 현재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분홍색이고요. 저는 휴가 때 놀러가서 물가 놀러갈 생각에 셀카봉으로 장만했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풀러서 비교적 작은 사이즈예요. 미니형이기 때문에 보시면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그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컬러는 지금 5가지 컬러가 있고요. 현재 모두 입고 완료된 상태입니다. 블루, 블랙, 핑크, 그레이, 그린. 그리고 예약 혹시라도 대량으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예약 또한 가능하니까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실 때에는 이렇게 쿠폰 겸 명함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모으시면 할인 혜택이나 물품을 교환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개별 포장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컬러는 그린 컬러예요. 원래는 민트 색상으로 해서 나왔던 건데 막상 주문을